아, vulture 들어가요! 충 충 벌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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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컨 하컨. 자, 랜능크 1점 버전 3.1 버전. 자, 오늘의 능력은 마법 물리. 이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마법 물리. 자, 마법 물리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한번 보니까 재밌는 능력 같아서 한번 살려보려고 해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물리를 잘 쓰려면 가스가 많이 필요하더라고. 하이템플러가 세긴 센데 가스가 너무 많이 필요해. 이 녀석 가스 괴물. 그러니까 한번 최적화를 해가지고 마법 물리를 살려보도록 할게요. 이속이 vulture래. 공격력이 폭발형이면은, 자, 님들 폭발형에다가 70, 그러면 사실 35 데미지입니다, 일꾼한테. 그러면 vulture예요. 이동속도가 vulture래잖아. 체력 160짜리 vulture가 될 수도 있다는 소리. 그럼 vulture는 얼마나 좋은 거야, 생각해보니까? 대단한데? 아니, vulture tech도 빨라, 어? 마인도 3개 갖고 있어. 이거는 랜능크잖아. 그저 랜능크급 vulture. Vulture는 랜능크야. 생각해보면 마인 3개를 갖고 출발합니다. Vulture. 대단한 유닛이죠? 제가 볼 때 테란의 사기성을 가장 강조하는 유닛은 vulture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 정도로 사기는 아닌데 뭔가 vulture 덕분에 나머지를 메꾸는 느낌이라서 이게 스타크래프트 잘 모르시는 분들은 vulture만 보면은 와 진짜 사기다 이럴 수 있겠지만 나머지가 힘들어. 그래서 vulture가 있어야 돼, 테란이. 나도 옛날엔 vulture mine 2개로 줄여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었거든? 사실 지금도 있어요. 2개 있어도 상관없어. 3개 너무 많아. 자, 일단은 코어, 그 다음에 가스 먹고 테크 올리도록 할게요. 사실 요즘 조금 이해가 되는 게 있어. Probe가 한 마리 오면 SCV 3개를 손해본다는 얘기가 있거든? 왜냐면은 한 마리는 쳐맞아서 수리해줘야 돼. 그리고 얘를 쫓으려면 한 마리가 더 필요해. 그래가지고 3마리가 손해래. 이런 주장을 임요환 선수가 했거든요? 조금 이해가 됐어, 사실. 아, probe가 그 정도로 좋은 유닛이었구나. 나 SCV가 옛날엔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였죠. 자, 아둔을 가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아둔 가도 전혀 영향이 없는 거는 Deep Dark Templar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눈 가지고 확인하기 힘듭니다. 자, 팀 능력이 뭐였지? 가차 중도! 저것도 재밌지. 랜덤 느낌이 있습니다. 자, 앞마당을 준비하면서 마법 물리는 딱 한 마리만 찍는 느낌으로 갈게요. 입구 막기. 정찰을 허용해서 나안돼. 자, Templar 아카이브. 좋아. 앞마당 준비합시다. 최적화를 위해 probe 그만 찍고 앞마당을 먼저 짓고 가스를 먹자고. High Templar가 근데 되게 비싸다 생각보다. 자, Nexus. 넥사스. 4저글링 3저글링 피해를 얼마나 입는 거야, 어? Marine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저런 저런. 하템 찍었다. 뭐야, 왜 이렇게 일꾼이 없어 여기? 머선 능력인데 일꾼이 이렇게 없지? 수상하게? 저 일꾼이 너무 없는데? 능력이겠죠? 아주 높은 확률로. 자, 하템 한 마리 더 준비. 가자! 마법 물리! 와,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아, 유유. Yes, 재키춘. 70 데미지. 아, Vulture 들어가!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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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컨, 벌컨, 벌컨. 하컨, 하컨. 하컨. 충. 충. Triple 준비. 충. 그렇지. 굉장히 좋다. 또, 아, 오케이. 아! 아, 저 녀석 근데 살짝 그거 있다. 바보같이 움직여. Storm을 아예 쓸 수가 없네. Storm 금지. 오! 안 돼! Yes, 재키춘. 재키춘 뛰어감.
안돼, 너무 큰 피해야. 아, 뭐해. <laughs> 아니, 뭐하냐 마법 물리. 어? 이런 구린 녀석. 움직임이 구리잖아. 그래도 medic 다 찢어버렸다. Triple 가스까지. 가차를 하긴 했어? 무탈 2개 당첨. 요웡. Yes, 재키춘. 무탈 투무탈. 쿠쿨자도 아닌 투무탈. 자, 마법물리 활동하러 가자. Of course. 견제식 플레이네 거의. 자, 여기 무슨 능력일까? 자원 능력이 아닐까 거의? 쭝쭝쭝 쭝쭝쭝쭝. 아, 뭔가 약해. 뭔가 답답한 이 느낌 뭘까? 너 혼자 쓰면 안 되겠다. 원거리잖아. Zealot과 함께. 이 녀석 뭔가 답답해서 안 되겠어. High Templar 움직임이 뭔가 이상해. 바로. Marine 뭐야? 프레젠토야? 자, 가스. 중요한 건 가스. 자, 재키춘. 아유유. 그럼 방어만 하면 되네? 두 개만, 두 포지면 뭐 할만하지. 근데 나름 조합은 괜찮겠다. 미네랄과 가스를 쓰는 거잖아. 조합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와, 도박 실패다! 갈게! 절망적인 가차를 해버렸어 우리 팀. Yes, 재키춘. Marine 컨트롤로 잡아야 돼 이거. Vulture 마냥. 시켜드려! 뭐해! 야! 이런! 저거를 눈앞에 두고.
혐. 능력 구리다고요? 아, 구리진 않아. 어, 뭐야 얘는? 어? 어디서 오신 님이래? 뭐야 쟤? 어디서 오셨대? 아, 궤도 투하 이런 건가 보다. 그런 거 아닐까? 야야야야야, 아니야. 아이 뭐야 얘! 제키춘 모여봐. GG? GG는 아니야. 얘네 약한 건 아니거든. 궤도 투하 그런 거 맞아. 일단 수비에 집중하자. 맞긴 막은 듯? 좋아, 핫템. 핫템만 찍으면 되니까 가스가 중요하잖아. 가스만 있으면 돼. 그렇지. 어딜 뽑아 감히 지금 내 앞에서 말이야. 어? 안 그래? 죽을라공. 자, 일단 우리 팀 살려는 드렸어. 산 건진 모르겠지만. 일꾼 꽤 많이 살았는데? 옵저버 토리. 옛날에 누가 그랬는데 옵저버 토리 귀엽다고 이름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 옵저버 토리. 그러니까 햄토리 같잖아. 빰빠라밤빰빠밤 빰빠라밤빰빠밤 빰빠라밤빰빠밤. 햄토리야 가자. 날 세게 던져줘요 마법 물리. 겁나 센데 이거? 아니 질럿이랑 함께하니까 좋네. 질럿과 함께하니까 밀만한데? 좋아, 역시 딱딱이가 있어야 이제 사는 거지, 안 그래? 딱딱이가 역시 몸빵을 해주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도랍십인데요?
도라부십. 홀 아둔. 야, 그래도 한 명 나가리 시켰어. 어때? 가차는? 그저 멸망. 가차가 멸망해버렸네. Yes 제키춘. 게디언. 아 그래, 이거 이동속도 시너지가 좋다. 같이 다닐 수 있잖아. 우리 함께라고? 아, 좀 패달라고? 알겠어. 좀 패달래. 뭐야, drop하려고? 이거 스캔 뿌리겠다는 건 drop이잖아. 안 그래? 산개의 drop을 해버리네. Zealot 등장! 마법사 등장! 물리 마법사다 임마. 어디 지금 공중유닛을 뽑으려 그래요? Command가 먹고 싶니? 허미염염. 먹었네? 어떻게 먹었대? 나오면 죽음뿐이잖아. Wraith일 텐데. 가자. 자, 한 번에 밀어버리자고. 흑 complete. 야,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개수가 70이야. 80 데미지. 허미염염. 왜? 허미염염. 포라돈. Yes 제키춘. Yes 제키춘. Yes. Yes 제키춘. <laughs> 두 대. 탱크 두 대. 아, 좋았다. 낙하기였네. 역시 뭔가 어디선가 날라오더라고. 자, 오늘은 마법 물리 딱딱이와의 완벽한 조합으로 밀어버리면서 그게 끝. 유바. 오!